4월 23일 금요일 가상화폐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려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안녕하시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인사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를 보시면은 이제 121선 기술적 반등 중입니다. 5일선을 이탈하고 회복하지 못하면 앞으로 경계를 하신다. 언제? 네, 저 많이 올라온 상태, 추세 상단에서. 그거는 이제 어제 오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계속 말씀드렸고, 이제 현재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중요하죠. 네. 그리고 일단 현재 어떻게 할 건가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MACD 방향이 아래로 잡히고 25일선을 이탈할 때 경계하고 회복하지 못할 때 더 경계하고 21선 이탈했을 때 많이 경계하고 지표가 하락일 적에 방향이 아래로 잡혔을 적에 경계를 하시고 기준선을 이탈했을 적에도 경계를 하시고 모든 지표가 하락일 때도 경계를 하셔라. 앞으로도 중요하죠. 지금도 중요하지만 이전도 중요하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앞으로만 그렇게 하시면은 저는 그닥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현재는 어떤가 상태가 그냥 121선 기술적 반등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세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추세도 있고 요것도 추세고 저것도 다 추세입니다. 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추세는 이제 이탈을 했죠. 여기가 지지인데 지지를 깔짝하다가 그냥 냅다 무너졌고, 무너지니까 그 다음 지지까지 갔는데 그 다음 지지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했는데 지지를 못하고 더 떨어지죠. 그래서 끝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또 이제 저점과 저점을 그은 추세가 이제 진정한 추세죠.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오늘 이탈했습니다. 이제 저점과 저점을 그은 추세도 이탈했다. 그게 또 끝인가? 그것도 아니죠. 네. 이거를 이탈되면은 그 다음 또 다른 추세까지 간다라는 겁니다. 이제 지금은 121선 기술적 반등이고, 근데 오늘 이렇게 이 추세를 회복하지 못하더라도 내일 기술적 반등으로 번쩍 들어 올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탈했다고 매도가 아니라 그 다음날 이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탈했다가 이탈해가지고 손절 쳤더니 그 다음날 올라가면은 개빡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원래 기법이 그래요. 그 다음날 확인한다. 확인. 그래서 회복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지면은 못 가나 보다 하고서 그때 매도하는 게 정석입니다. 원래가. 그리고 5일선을 이탈한 지 오늘이 이제 9일, 8일째. 내일은 이제 9일째이기 때문에 반등 나와줄 확률이 90%다. 90%라고 했지만 뭐 90%가 10%로 확률로 안 될 가능성도 크게 있겠죠. 그래서 90%라는 것일 뿐이고 반등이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여러분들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일론 머스크도 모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일론 머스크가 이제 한방 또 세게 한번 나와주면은 그냥 또 여기서 냅다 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이게 주식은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이렇게 급락이 나올지도 모르고 이렇게 급등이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예전에도 보면은 예전에는 막 이렇게 엄청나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런 갑자기 이런 어마어마한 대음봉이 나왔죠. 네. 대음봉이 나왔는데 또 엄청난 거래가 터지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거래가 되게 중요합니다. 거래가 대음봉이 나서 경계를 하는 건데 바닥에서, 그러니까 많이 안 오른 바닥이니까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쓸어 담았죠. 근데 이제 또 지금은 바닥이 아니지만 또 여기서 또 끄적끄적 지금 거래가 그럭저럭 많이 터지고 빠지고 있습니다. 대량 거래 터진 양선이 없어요. 네. 근데 음선 나고도 이제 그 종가만 돌파하고 가면은 가는 겁니다. 음선 나고도 그 종가만 돌파하고 가면은 가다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돌파하고 가면은 가보자 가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이렇게 올라갔다가 끄적이다가 요 선을 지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지지하고서 가면은 이 선이 손절 라인으로 보는 건데, 또 여기가 있기 때문에 애매하죠. 여기까지는 또 버텨줘야 되는데, 근데 이 선을 다시 이탈하려면은 이 선도 이탈되고서 추가적으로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근데 그 다음 추세가 여기 그은 데가 여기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강력한 지지고, 일론 머스크 빔은 4,500만원이긴 한데 4,700, 800, 4,700, 800 거기가 이제 일론 머스크 빔이긴 한데, 거기도 이제 지지를 못하고서 저 밑에 3,800만원 앞뒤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지금 주봉 상태를 보시면은 이제 네, 요거죠. 네. 여기 박스권 여기가 지지인데 지지를 이탈되고, 지금 파라볼릭 20주선 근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지금 전환선도 이탈됐고, 네. 그래서 지금은 경계해야 되는데 생각을 하면서, 왜냐하면은 요때에는 많이 올라와서도 기준선 전환선 바로 위죠. 근데 지금 기준선이 저기 있죠. 네. 그러니까 운 좋으면은 기준선을 지지했기 때문에 운 좋으면은 기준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이번 주에 이제 좀 들어 올려주다가, 그러니까 지금 9일, 8일 연속 빠졌기 때문에 고점 대비 10일 연속 빠지고, 이번 주에 살짝 들어 올려주고 내일, 뭐 오늘 내일 또 폭락이 나오기보다는 깔짝깔짝 올려주다가 다음 주도 깔짝 하다가 5주선 맞고서 푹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그냥 깔짝 올라가다. 근데 깔짝 올라가다가 그러니까 아래 위에 꼬리가 달린 중음선이 발생을 하고, 요런 여기까지 한 이 정도까지 올려주고, 다음 주 끄적이다가 재차 쭉 떨어지면은 운 좋으면은 기준선인데, 저는 기준선도 다음 주 이탈, 다음 주 여기서 여기까지 빼고 올리다가 다다음 주까지 빼든 다음 주에 훅 빼든, <clears throat> 아이고, 저는 요 정도까지 3,800만원, 3,800만원, 3,850만원 앞뒤까지 떨어질 것이다. 제 예상에는 그래요. 지표가 너무 고점 과열이고, 근데 지금은 단기로 이제 너무 하락이죠. 그래서 지금은 약간 좀 반등 좀 하다가 다음 주, 다다음 주 연속적으로 쭉 하락을 하면서 3,800만원 앞뒤까지 떨어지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주식격언에 전쟁이 나도 주식은 간다. 대통령이 가지 말라고 해도 갈 주식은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점에서 전쟁이 나도 가는 거고, 그리고 저점에서 대통령이 가지 말라고 해도 가는 거고, 지금은 대통령이 가지 말라고, 바이든이 가지 말라고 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핑계로 떨어지는 거다. 바이든이 이제 떨어질 뭔가 이제 명분이 필요한데 너무 올랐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께서 이제 그렇게 말을 하고, 또 세금을 엄청나게 때린다고 하고, 그런 뭐 뉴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재료가 그렇게 터져가지고 그런 재료를 해서 인해서 이렇게 빌미가 생겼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죠, 이게. 그리고 또 오늘 뭐 업비트 빗썸이 또 다시 5월에 등록을 한다. 호재도 나오고, 저기 블록체인을 또 육성하겠다. 국내에서는 또 그런 호재들이 나왔지만 지금 바이든이든 네, 국내 뉴스든 이런 거는 참고만 할 뿐이고, 지표대로 예상대로 지표대로 기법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끄적끄적 반등 나오다가 쭉 떨어질 확률이 크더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반등 나와주면은 절반 이상 줄였다가 이 선을, 이 추세를 이탈되면은 121선도 이탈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추세를 이탈했을 적에 <clears throat> 전량 매도를 하고서 3,800, 3,000, 4천만원 이하부터 분할 매수하겠다. 그리고 이 이하는 그냥 돈 생기는 대로 그냥 사기만 하겠다. 더 사기만 하겠다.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비트코인이 이동성 장세 제로금리 시대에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달걀을 제가 보여드렸죠. 지금 시장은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비트코인 다 하는데 지금 이게 죽는다? 버블이 꺼져가지고 아예 그냥 나락으로 간다? 그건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가 이제 버블이 꺼지면은 코스닥이 상장을 하고서 뺐다가 요렇게 엄청난 버블 장세가 나왔죠. 이렇게. 그리고서 버블이 꺼지니까 쭉 엄청나게 뺐죠. 지금 이렇게 뺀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시대가 제로금리 시대에. 근데 이때 보면은 엄청 올라왔다가 지금 5개월선 이탈되자마자 또 이렇게 V자로 갔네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도 월봉으로 치면은 이번 달, 다음 달 이렇게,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이렇게 이탈을 하더라도 이번 달에 5개월선 지지 받고서 좀 올리다가 다음 달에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다음 달, 다다음 달, 그러니까 4월, 5월 달 조정을 심하게 받고 6월 달부터 또 쭉 갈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갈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가려나? 이렇게 갈 가능성도 한 10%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렇게 가기보다는 제 예상에는 예상 그림을 그릴게요. 일단 여기서 끄적끄적 하다가 딱 여기네. 끄적끄적 반등 나오다가 61선 맞고서 다시 요 추세를 이렇게 끄적끄적 이 선이 다시 돌파했네. 이 선이 지지되면서 올라갈 건 가겠네. 이런 생각도 있는데 이럴 가능성도 저는 10%밖에 안 된다고 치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돌파를 하고서 많이 가야 61선, 아니면 여기서 끄적이다가 재차 하락을 N자로 하면서 여기까지 3,800만원까지, 3,900만원 앞뒤로, 그러니까 4,000만원 이하까지 떨어질 확률이 한 70% 저는 이상이다 라고 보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갈 확률도 한 5% 되는 것 같아요. 5%. 여기는 그냥 막 줍줍하는 구간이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꼬리 달고 팍 올라왔다가 아마도 이제 횡보 등락을 하고서 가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가야 이제 추세가 이렇게 형성되면서 여기 가야 이제 1억 1천만 원, 1억 1천만 원. 그 추세 상단이 1억 1천만 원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정도까지 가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2시가 넘었는데 비트가 떨어지니 어쩌니 하면서 잠을 못 이루고 계신 분들은 오늘은 저는 잠을 좀 편하게 자도 되지 않을까 싶고, 이제 내일 저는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놓는 게 좋겠어요. 네, 그리고서 관망하십시오. 이제 가는지 안 가는지. 그리고 깨면은 즉각 저는 다 현금화를 할 거다. 그런 식으로 보시고, 그러면은 이제 현금을 챙겨 놓고 잘 한번 큰 수익을 내길 바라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는지 무슨 개소리인지는 전혀 이제 예상대로 안 되는지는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뭐 어떡합니까? 근데 제 예상대로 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틀릴 수도 있지만 제 예상대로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번 참고만 하시고, 모든 투자는 개인이 본인 책임하에, 그거 다 아시죠? 네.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신중히 하시길 바란다. 그러니까 내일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내일 반등 나오면 팔아야 되지 했다가 반등 안 나오고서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급락 나오면 뭐 존버해야죠 뭐. 굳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손절은 아닙니다. 손절. 존버지. 못 파신 분들은 올라오면은 그때나 파는 거지. 다 떨어지고 나서 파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요 선을 돌파 못하고 요거를 이 선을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떨어진다. 121선까지 이탈되고서 떨어진다. 무조건 손절 치고서 나중에 다시 사신다. 그게 낫습니다. 근데 다 떨어지고 나서 손절 치지 말라. 여기서 손절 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은 비중을 좀만, 현금을 좀만 챙겨놓고서 지지받고 가는지를 잘 보셔라. 이탈되면은 즉각 부담되시는 물량은 팔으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대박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한강 가지 마시고요. 네.